네, 여러분, 제가 드디어 흑을 잡았습니다. <laughs> 네. 저보다 한 단 높으신 분이. 그러니까 내가 흑 잡으면은 사람들이 보통 상대방이 나가버리고 막 그런 게 많아서 제가 백을 많이 잡거든요. 되게 흑 잡는 거를 대부분이 다들 좋아하시나 봐요. 그런 거를 보면은 나도 흑 잡는 걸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내가 자꾸 백을 잡으니까 그렇잖아요. 뭐 그건 여기서 일단락을 시키고 손 빼고 다른 데 가겠습니다. 네, 또 이거 날일자로 이렇게 두터운 거 되게 좋아하시네. 이렇게 이거 날일자로 받아주시는 분들이 되게 고수들이 많아요. 이거 봐, 이렇게 두텁게 그냥 둬버리잖아. 그럼 나도 사면성 가고, 두텁게 두는 사람에게 나는 좀 엷게 세력작전으로. 여기서는 진짜 이거 한 칸 낮은 협공 너무 마렵죠, 이거. 그래서 이렇게 여기 세력 쌓는 거. 이거 정석대로 하자면 그치, 내려 빠지는 건데 이거 정석 되게 잘하시네 이분. 그래놓고 거길 들어와? 일로 막을까요? 젖히고요. 2단 젖히고 싶은데, 그래서 요걸 잡아버리고 싶은데, 에이, 그냥 늘어줍시다. 젖혀 있는 거는 받아주면은 뭐 두터워지니까 나도 <clears throat> 이거 하나 막아버리고요. 선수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씌워가지고 이거를 위협을 가하면서 여기 세력을 삭감을 해볼게요, 제가. 자, 그러면 됐죠? 뭐 이 정도만 해놔도 여기를 들여다봐. 여기로 들여다봐. 일단 들여다봐. 하나 활용해놓고, 이제 저는 여기나 여기나 둘 중에 하나를 가서 뭔가를 했으면 좋겠는데 되게 애매하다. 그냥 가운데, 정가운데를 갈게요. 딱 여기와 여기에 가운데. 그렇게. 그러면은 뭐 여기로 젖혀두고요. 여기 뭐 집 깨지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으니까. <laughs> 하, 이걸 늘지 않고 끊어요? 그런 수도 있어요? 잠깐만, 일로 늘어? 오케이, 일로 하나 늘어. 그러면은 일로 치고 나올 거야? 단수? 그럼 늘지 뭐. 그렇게 두시겠다. 그러면 막는 것까지 할까요?
여기를 이어줄 수는 없잖아. 이걸 줘야 될 것 같은데. 그쵸? 내려 빠지면. 이거를 단수를 일단 쳐놓고요. 그래 놓고 이걸 장문으로 잡아버릴게요. 그냥. 그래서 뭐 요거를 이렇게 잡거나 그러면 여기를 끊어버리고 싸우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끊어놓고, 그쵸? 그러면은 이거 이 밑에서 못 살지 않았나? 못 살았죠? 자, 그러면 여기 찔러서 막고 막아도 오케이. 못 살죠 이거? 못 살게 구는 거죠 제가 상대를. 아, 날일자는 건너붙여라. 끊고 넘어가시겠다. 그러면은 밀어. 바로 홀랑 이렇게 끊지 말고 찔르지 말고. 뭐죠? 여기 단수 치는 거? 축장문 안 되면 끊어버려 이씨. 끊어 이씨. 축장문 안 되는데 끊어버려야지 뭘. 자, 빵따냄 하고요. 끊겼죠. 그럼 이거랑 이거랑 또 곰마야. 이거 양곰마야 또. 머리는 한 대 맞고. 뭐죠? 씌워버리면 이것도 내가 잡을 것 같은데? 머리 이거 단수 맞는 거는 너무 아프니까, 마음이 너무 아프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두고 여기를 먼저 이어갈까요? 이렇게 찔러서 맞고 끊으면 요거는 여기랑 연결을 가버리면 되니까 못 넘어가게 막고요. 그 다음에 밀어둘게요. 자, 호구 쳐버리고요. 밀고. 난 여기랑 넘어가기만 하면 되니까. 그쵸? 그러면은 이거는 뭐 살려주는 거지 뭐. 그거는 살았다 치고. 자, 여기 어깨 짚는 거 하나 가겠습니다. 땡겨오고, 여기 세력이 좀 쌓여야 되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와서 뭘 노리는 거지? 자, 하나 올랐을까요? 서서히 이거를 압박을 갈게요. 애초에 그냥 확 씌워버리지 말고.
끊기나? 자, 이렇게 둬야 되나? 막으면 막고, 젖히면 막고, 끊으면 끊어, 때리면 이렇게 막아줘야 되나? 아, 이게 노림수인 것 같은데, 뭔가 노림수에 걸린 것 같은데. 그렇게 두면 별게 없네요. <laughs> 노림수에 걸린 것 같았는데 걸린 게 아니었어요. <laughs> 별게 아니었어. <laughs> 좋아. 이렇게 아예 어깨 짚어서 둘 중에 하나 뭐 줘라 이거죠. 그럼 뭐 이거 주는 거 봤죠 뭐. 이건 나중에 공격해도 되니까. 요거는 하나 삐집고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요거 머리 막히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두텁게 올라설게요. 그냥 늘어버리는 걸로. 자, 찔를까요? 그렇게 가시겠다. 그럼 일단 하나 띄워두고요. 여기랑 연결을 도모하면서 이 백대마를 되게 멀리서 씌운 느낌도 있고 좀 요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일단 붙이고 넘어가 볼게요. 뭐 단수 치는 건 막아줘야지. 연결 가는 거는 끊어두고요. 그렇게 넣으시겠다. 그러면 이 돌이랑 이 돌이랑 양곤마 아니냐 그 얘긴데 하나 씌우고 가볼까요? <clears throat> 막아주고요. 하나 늘어보고. 아, 여기서 잘 둬야 되는데 역전당할 수도 있는데 진짜. 자, 밀겠습니다. 그렇게? 그럼 나도 날일자로 이렇게 같이 씌워볼까요? 이걸 찌르고 나올 배짱이 있는지?
자, 뭐 그거는 뭐 가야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밭전자 째고 이거, 아, 여기가 이렇게 엷구나 너무. 그러네. 아, 나 그러네. 그러면은 이거랑 이 흑이랑 여기 백이랑 지금 뭐 수상전이 나중에 날 거라는 얘긴데, 일단은 붙여서 한번 붙여서 타개를 한번 해볼게요. 붙이고 붙이면 그렇게 되면은 그냥 죽는 건가? 찔를 수도 없고. 아, 나 이거 참. 자, 일단 끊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게 여기를 붙이는 게 가능하지 않을까요? 끼우는 거랑 일로 끼우는 거랑 모르겠네. 어떻게 될지. 어? 거기를 두는 수가 잘 둔 건가요? 끼우는 수랑. 아씨, 이게 어떻게 되냐? 이걸로 막아줘야 될 것 같은데. 그쵸? 그 다음에 여기는 옥집으로 일단 만들어 놔야 될 것 같아요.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붙이고 어쩌고. 그러면 거의 빅 아닌가요, 이거? 일단 매겨 놓고요. 매겨 놓고 빡빡하게 단수까지 쳐버릴게요. 그냥 쳐버리고 여기도 단수를 쳐버리고요. 그게 끊기면 안 될 테니까 겉에 수를 좀 메꿔야 될 것 같네요. 제가 이거를 메꾸나 마나 이거를 먼저 살려야 되는데, 이게 그냥 여기를 뭘 메꾸지 않아도 이게 그냥 다 비구로 돼 있겠죠. 여기 수가 너무 많으니까. 그럼 저는 여기서 밭전자를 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건 빅이라고 믿을게요. 그냥. <laughs> 아니면 지는 거고. 뭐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아니면 말고. 이렇게. <clears throat> 자, 내려 빠지고요.
이걸 다 잡고 이걸 주겠다? 그게 말이 되나요? 아, 이거를 튼튼하게 잡아버릴 거야? 그러면은 잠깐만, 이게 늘어도 막아도 들여다보고 막아야 되는데, 늘어도 밀고 여길 밀면 여길 단수치고 일로 당기면 제가 그냥 잡은 거죠, 이거 선수로. 그럼 젖혀있게 해버리죠 뭐. 자, 그러면 제가 너무 이기지 않았나요? <laughs> 아닌가? 자, 일단 이거 젖혀있는 건 완전 선수니까 하나 해두고요. 내려 빠져야 되죠. 여기 밀고 들어가는 거. 맞고요. 끊어서 그걸 왜 굳이 그렇게 끊지? 내가 줬는데. 내려 빠집시다 이거. 자, 그러면은 바둑이 끝났죠? 더 이상 둘 데가 없을 것 같은데. 하나 이거 찌르는 것까지 해도 될까요? 뭐 되겠지 뭐. 해두고. <laughs> 이어줘. 그러면은 이거 단수까지 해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그냥 수메꾸기만 대충 하면 제가 뭐 이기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아? 나 이거 유가무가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잘하면? 오케이. 유가무가. 카 유가무가. <laughs> 자, 여기를 이렇게 막으면 뭘로 어떻게 할 거야? 자, 그러면은 이제 뒷수를 메꾸기 시작을 하면은 백은 집이 없고요. 흑은 집이 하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잡았네. 비긴 줄 알았는데. 자, 그 이름도 유명한 유가무가.
불계승하셨습니다.
네, 유가무가 보시고 상대가 포기를 하네요. 진짜 이게 집이 하나가 있냐 없냐가 이렇게 되게 큰 것 같아요. 제가 유가무가로, 네, 저 오늘 좀 바둑이 되는데요. 네, 여러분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더 부탁드릴게요.